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시편 57편입니다. 시편 57편 우리 6절에서 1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57편 우리 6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예. 잘 아시는 시편이죠. 여러분, 이 시편 맨 우리 서두에 보면은요, 이 시편을 다윗의 믹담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믹담이라는 것은요, 황금 같은 시다라는 그런 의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다. 알다스헷이라는 뜻은요, 나를 멸하지 마소서라는 뜻입니다. 참, 우리 황금시라고 표현했고 나를 멸하지 마소서 하니까 좀 어감이 좀 이상한데, 다윗의 그 고난, 이 피난을 다니면서 고통당하는 그 의미가 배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뭐라고 쓰였냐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동굴에 있을 때, 아둘람 동굴에 있을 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배경은 사무엘상 21장에서 사무엘상 24장까지 그 말씀의 배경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평안히 살다가 갑자기 다른 사람이 달려들어서 죽이려고 한다면 여러분, 그같이 어려운 삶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다윗이 바로 그런 삶이었잖아요. 사울왕을 참 잘 도와서 거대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리고 나라를 평안케 한 공이 있는데, 사울왕은 그런 공이 있는 다윗을 죽이려고 우리 자그마치 우리 13년 가까이에 이렇게 쫓아다녔다는 그런 내용이겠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 사이에 보면은요, 사울 왕이 군대를 3,000명씩 꼭 정예병 3,000명을 끌고 다니면서 다윗을 찾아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어디로 첫 번째 도망했냐면요, 아기스 왕, 블레셋 사람 아기스 왕에게 피합니다. 그런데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는 거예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바로 저 사람이 다윗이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했을 때 갑자기 다윗이 두려워가지고요, 문짝에다가 이 얼굴을 비비적거리고 이 수염에 침을 질질질 흘리는 이런 미친 채 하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통해서 이 아기스 왕이, 아니 미친 사람이 없어서 저런 사람을 내 앞에 데려왔느냐, 당장 쫓아내라. 이 분별을 하지 않고 무조건 쫓아내는데 중점을 두어서 그때 도망온 장소가 아둘람 동굴이었습니다. 이 아둘람 동굴 이야기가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2절에 나옵니다. 이 원통하죠. 자기는 나라에 공을 세운, 전쟁에서 이 장군을 이긴, 쳐서 멸한 이런 사람인데 억울하게도 자신이 죽음에 내몰린 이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가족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그의 아들들이 우리 여덟이라 되는데 다윗이 말째였으니까 7명의 자기 형들 가정과 그리고 부모의 가정들도 모든 이 살림과 삶을 다 버리고 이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지 않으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둘람 동굴에 자기 형들 가정이 모이고 그 다음에 아버지의 가정이 모이고 그의 가족 식구들이 다 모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니까 환난을 당한 자, 빚진 자, 그 다음에 원통한 자들이 다 모여들어서 자그마치 아둘람 동굴에 모여있는 사람이 400명이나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할 수 없이 다윗이 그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통솔해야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 그런 배경으로 시작되는 이 시편이 바로 57편입니다. 다윗의 삶이 순식간에 다 틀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사울 왕의 딸 미갈하고 결혼했잖아요. 그런데 이 결혼해서 재밌게 사는 그 시기에 이미 이 딸을, 미갈의 딸, 자기 아내를 버리고 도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주 가까이 지냈던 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 친구를 또 이렇게 만날 수 없는 관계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만나서 늘 영적으로 지도해 주었던 이 사무엘 선지자를 만날 수 없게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참 어려운 일입니까? 그리고 이 삶의 터전에서 부모와 이 자기 형들에까지 다 이렇게 삶의 터전에서 사울을 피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절박한 이런 심정의 시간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어떤 일이 생깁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이런 죽음의 위협과 도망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이런 고난의 삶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여러분 알지도 못하죠. 그러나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건 때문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영적으로 보면은요, 우리 다른 사람을 고난에 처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항상 의미를 말씀합니다. 고난에는 뜻이 있다. 고난에는 일부러 고난도 감수하라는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난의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우리 사울을 이은 왕이 되게 하기 위한 이런 고난을 겪게 했다는 이런 의미로 우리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쉽지 않은 고난인데 늘 자기의 생명을 우리 담보로 내놓는 이런 위협적인 그런 시기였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고난의 삶이 만들어졌을 때 과연 이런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이 무엇인가라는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하나님만 확신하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시편 57편 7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이 생명이 경각에 달렸는데 우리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 확정되었다는 그 의미는요, 세워졌다, 그리고 고정되었다, 확신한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확정되고 확정되었다는 말은 나는 오로지 하나님에 대한 이런 신뢰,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런 사람으로 살겠다라는 이 마음이 확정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 전에 이렇게 나옵니다. 새벽 전에 나오는데 내가 새벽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기로 확정되었다. 이 새벽을 깨우리로다. 바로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세우겠다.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확신하고 나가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믿음의 결단입니다. 고난이 임할 때 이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놀라운 이 다윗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의 삶이 다 틀어지고 형들과 아버지의 삶까지 다 자기 때문에 어그러뜨렸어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서리라는 이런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얼마나 이 대단한 믿음입니까? 그는 그래서 어떤 고난이나 환난이 찾아와도 주님만 따르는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로워지겠다는 이런 결단을 하고 이 고난에 임한 것을 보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가족들이 아프십니까?
우리 어제 우리 김재선 집사님 우리 소천하셨는데 참 그분의 삶을 보면은요, 이 엄청난 고난이 임했습니다. 이 신장이 아파가지고 10년 가까이를 이 병투병을 했어요. 이게 신장이 나쁘면 이 혈액 투석을 하잖아요. 혈액을 계속 새롭게 걸러가지고 몸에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런 삶을 10년 가까이 하다가 결국은 최근 한 3개월 전에 새로운 신장을 이식을 받았어요. 우리 젊은 사람, 아주 젊은 사람의 신장을 이식받아서 이제 한 2개월쯤 지났는데 이제 신장이 몸의 기능이 좋아져 가지고 의사가 퇴원하라는 이런 시간을 정해줬습니다. 이제 이번 토요일 날 퇴원한다. 그리고 퇴원하고 나서도 매일 하루에 한 차례씩 병원에 와서 3개월 동안은 우리 일일이 점검을 받고 또 치료를 받을 게 있다. 이렇게 해서 아주 마음에 들떴습니다. 막상 이제 퇴원하는 토요일 날이 됐어요. 그런데 토요일 날 아침에 갑자기 어떤 의사가, 여자 의사가 들어오더니 너 퇴원하기 전에 우리 역에서 조직 검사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자신을 이식된 새로운 신장에서 이 조직 검사를 이렇게 떼어냈는데 핏줄을 터뜨렸어요. 그래서 피가요, 이 배에 가득 채가 되고 응급실, 아주 ICU 그냥 긴급한 이런 응급실에 들어가서 우리 이제 이 안에 들은 피가 온 몸의 장기를 다 이렇게 작동이 잘 안 되게 만들어 가지고요. 그 짧은 한 달간의 사이에 무려 수술을 5번 이상이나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일어나지 못했어요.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일이 생겼죠. 이 고난이잖아요. 10년 동안 병으로 이렇게 눌린 이런 삶을 산 것도 억울한데 다 치료되고 재밌게 살아야 될 그런 시기가 되어서 바로 이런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그 부인 되시는 우리 집사님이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온 몸에 호수가 꽂혀 있는데 이제 가족들 보라고 이 마지막 순간이니까 의사들이 다 이 호수를 다 제거했는데 갑자기 밤 11시가 넘어가는데 목이 마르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목이 마르다고. 그게 뭐 물밖에는 드릴 거 없는데 옆에 있던 간호사가 어디에서 이게 콜라를 한 잔을 구해왔는데 콜라를 한 잔 이렇게 드리니까 그것을 이렇게 꿀꺽꿀꺽 마시더니 얼굴이 환해지면서 아주 밝은 표정으로 변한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아주 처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호수 낀 상태 얼굴 아시죠? 이마의 호수, 코의 호수, 입의 호수, 이 목의 호수, 뭐 상처에 자국, 붕대 자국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얼굴이 환해지고 평안해지면서 평안해지면서 이제 마지막 호흡을 가다듬을 때 그 부인 우리 집사님이 이렇게 안아드리면서 부인 품에 소천하시게 됐습니다. 이 마지막 순간이 그동안에 보아왔던 10년 동안의 그 고통스러운 모습과는 전혀 다른 이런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는 그 모습을 보고 마음에 굉장한 이런 은혜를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고난을 이기는 것은 끝에 하나님께서 고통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 그런 우리 마음과 평안을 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피하는 그런 모습, 그것이 바로 진정 우리 믿음의 사람이 우리 체험해야 될 그런 일인 줄 믿습니다. 참 어려운 이런 일이었죠. 이렇게 우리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이런 어려운 고난. 그래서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안정되었고 그리고 마음이 평안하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이런 경험을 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이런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입니다. 여러분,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로 이 복 있는 사람들이고 마음을 하나님께 확정한 이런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편 우리 보면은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만한 길에 죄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이런 말씀을 줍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악인들은 시편 1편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 세상에 이런 세찬 고난의 바람이 불어닥쳐도 우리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만 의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인의 길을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악인들은 의인의 편에 낄 수가 없다. 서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줄 때 바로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는 악인들은 사실 보잘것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왕의 권세를 가졌어도 많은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자랑해도 의인의 앞에 의인의 권세에 끼지 못한다는 이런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이 얼마나 귀하고 하나님께 인도받는 신앙이 얼마나 귀한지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얼마나 귀중한지 우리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마음이 확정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확정되었으면 바라볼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늘 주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 이럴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기도를 통해서 항상 인도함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새벽을 깨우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시편 57편 우리 8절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러분, 다윗은 인생의 고난길에서 자신의 영혼을 깨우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소망의 새벽을 깨우는 이런 과정 속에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마주하고 그 주님 앞에 수금을 타고 찬양을 드리며 내 억울한 사정을 간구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부르짖는 기도, 솔솔 이렇게 속삭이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 억울한 사정이 있을 때 우리 마음을 터놓고 우리 부르짖는 이런 기도를 말합니다. 특히 이렇게 절망이 엄습해 올 때 바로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편 91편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당할 때 이렇게 큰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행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할 때라는 것을 우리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다윗이 어려울 때마다 그 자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어떻게 구원해 주셨을까요? 여러분, 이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채에서 피해낸 것도 여러분, 아기스의 신하들이 저놈 잡아서 죽게 됩니다 하면은 그 자리를 피할 수가 없는데 아기스 왕이 갑자기 왜 저놈 미친 채 하는 놈을 나 앞에 두냐, 당장 쫓아내라, 이 말을 하게 한 것이요, 하나님이 하게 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 순식간에 죽을 수 있는 그 순간을 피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라는 이런 타작마당을 다 빼앗았습니다. 그게 유다 땅이에요. 유다와 블레셋의 경계 사이에 있는 이런 마을인데 그 마을이 블레셋 사람이 점령했다는 말을 이렇게 듣게 될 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뭐라고 묻느냐면, 하나님, 저 그일라 땅을 내가 구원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이리라. 싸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서 400명밖에 안 되는 그냥 민병대죠. 민병대를 데리고 와서 싸웠더니 진짜 이 블레셋 군대를 이기고 유다 땅에 속한 이 그일라를 구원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참 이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데도 하나님 앞에 묻고 나간다는 것이 굉장히 특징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무엘상 23장 우리 24절 이하에 보면은요, 십황무지에서 사울의 군대가 다윗을 완전히 에워쌌습니다. 3,000명이 400명 에워싸는 것은 쉽지 않습니까? 금방 에워싸서 이제 곧 살육이 일어나려고 할 때 어떤 일이 생겼냐면 갑자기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빨리 막아야 됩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블레셋 군대를 쳐들어오게 하셔서 그 위경을 우리 건져내는 그런 장면이 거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귀중합니까?
그리고 이제 이 사무엘상 24장에 보면은요, 다윗이 엔게디 광야 이 굴 속에 들어있을 때 사울이 혼자 발을 가리러 들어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발을 용물을 우리 볼 때 이 다윗의 군사들이 죽여야 됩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바로 이렇게 될 때 이 다윗의 인성이 거기서 나타나는 말이 나오죠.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는 자를 절대로 죽이지 말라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울이 겉옷을 벗어놓은 겉옷의 자락, 끝자락을 이렇게 칼로 베어서 손에 움켜쥡니다. 이제 사울이 용무를 다 마치고 굴에서 나갔을 때, 멀찌감치 우리 거리가 두었을 때 다윗이 이 베인 옷자락을 들고 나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울왕을 부르면서 나는 아무 죄가 없습니다. 왜 나를 쫓아다닙니까? 이 말을 할 때 사울이 그것을 깨닫고 내가 의로운 사람이다. 내가 하나님이 도와심으로 승리를 얻을 사람이다 라는 이런 축복의 말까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새벽을 깨우는 이런 신앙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이런 신앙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앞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자녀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해 주세요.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이 시기에 어떻게 살아가는 방법을 깨우쳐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뜻대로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바로 이 다윗의 이 귀중한 신앙이 이렇게 몸이 베이게 돼서 결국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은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 왕은 그 아들과 함께 가족이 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 시점에서 다윗은 군사들과 함께 유다 땅으로 돌아와서 유다의 왕이 되고 7년 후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결국은 이 고난이 어떤 고난이었습니까? 다윗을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세우기 위한 왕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족까지, 아버지 가족, 형들 가정까지 그렇게 힘들었지만 자신의 가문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 나왔다는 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10여 년 동안 힘들고 쫓겨다니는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이 그 믿음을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 영광스러운 가문을 이루게 되는 놀라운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의 삶을 주님만 의지하여 살겠다고 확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새벽을 깨우며 나의 앞길을 인도함 받는, 그래서 온전한 이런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